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니로 페이스리프트 차량인데요. 외부 모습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다양하게 많이 보여드렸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실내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니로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페이스리프트답게 실내에서는 그렇게 큰 변화가 보이지는 않는데요. 도어 트림의 디자인이라든지 시트의 디자인을 보시면 기존 니로 차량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변화가 있는 부분을 예상을 해보자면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소렌토 시승 영상, 그리고 카니발 역시도 연식 변경이 되면서 스티어링 휠이 변경이 됐죠. 그래서 스티어링 휠 정도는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장막으로 가려진 부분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열 역시도 페이스리프트 차량답게 큰 변화를 보이고 있지는 않은데요. 시트의 디자인, 도어 트림의 모습까지 기존 차량과 똑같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니로 영상은 주행 모습을 제가 많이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외부 모습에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죠. 물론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그 방향지시등이 위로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후미등의 디자인과 범퍼 디자인이 완전히 변경이 됐고, 특히 전면부의 모습이 정말 크게 바뀌면서 기존 니로가 생각이 나지 않을 만큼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아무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많은 변화가 있는 외부 모습과는 다르게 실내에서는 정말 소소한 변화만 가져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니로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실내 모습을 따로 준비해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니로의 외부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게시물에 영상을 띄워 놓을 테니까 그 영상들 시청해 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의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